이 돈다발 냄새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제가 돈 숨긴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한번 보십시오. 첫 번째는 후진 곳에다가 놔야 돼요. 두 번째는 깊숙이 놓고, 세 번째는 누나가 못 찾을 곳에. 이렇게 세 가지만 하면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럼 제가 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침대에 숨겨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, 여기 있다. 이거 밑에 숨겨놓을게요. 오, 잠깐. 자, 그리고 한 개는 조금 떨어져 있어야 돼요. 이렇게 그냥 두 개 다 숨길게요. 몰래 거. 자, 그러면 안녕. 잠시 후에 만나요. 입국!
돈 숨기는 꿀팁. 10,000원, 2만원, 3만원. 다 찾았다.
입국! 아, 왔다. 유후. 지금 안녕하세요. 잘 있을까요? 한번 돈을 다시 한번 봐볼게요. 제가 잘 숨겨놔서. <laughs> 내가 못 숨겨갈 거.
뭐야? 누가 뺏어갔어?
아, 진짜 내 3만원. 누가 뺏어갔나? 잠깐만. 여기. 3만원 여기 있어.
다시 숨겨놓을 거야!